안녕하세요 여러분, 천향입니다.
네, 오늘은 이제 풍수 관련해서 이야기 좀 나눠볼 텐데요.
네네. 음,
이사 가면 안 되는 집이 따로 있을지 사실 그게 좀 궁금하거든요.
음. 어, 근본적으로 첫 번째 우리에게 주는 최고의 안정감을 주고 최고의 복을 일으키는 것 중에 하나가 터입니다. 터. 그래서 의식주 중에 주가 집주인 만큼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하죠. 만약에 내가 운이 좋은데 대운이 들어와 있는데 근데 그 해에 정말 생각지도 못한 터에 들어간다면 그 터가 좋지 않고 그리고 나하고 상충인 그런 갈등을 불러일으키는 그런 집에 들어가면 대운을 하나도 못 받아 먹어요. 그래서 정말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되는 그 터전을 빛 잘 들어오고 앞에 조망이 굉장히 훤히 보여지고 이런 터가 다 좋은 것만은 아니에요. 그래서 사람도 성격이 천차만별, 가지각색, 각양각색으로 이루어지듯이 터도 똑같기 때문에 인간하고 터는 아주 별개로 움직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굉장히 지혜를 가지고 그리고 되게 현명함을 발휘하셔야 되고, 아무리 모른다고 하더라도 정말 모르면 물어보고라도 가셔야 되기 때문에 오늘 영상은 되게 중요한 영상이라 생각하고 잘 들어보시고 움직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부동산 경기가 너무 좋진 않죠. 그래서 부동산이 굉장히 얼어있는 상황인데 지금 이 시기에 이사를 할 시기가 아닌데도 굉장히 이사를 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늘어났다고 합니다. 오늘의 영상의 주제가 이사가면 안 되는 집이에요. 이사가면 안 되는 집이 있죠. 있는데 첫 번째는 굉장히 빛이 들어오지 않고 바람이 잘 통하지 않는 집입니다. 바람과 환기도 잘 돼야 되고, 그리고 빛이 우리에게 주는 역할은 어떤 건강을 계속 윤활유처럼 돌리게 해주고, 사람한테 있어서 빛하고 바람은 계속 늘 함께 공존을 하면서 가야 되는데 빛도 안 들어오고 그 집안의 어떤 공기도 이렇게 유입이 안 되면서 환기도 안 된다면 솔직히 거기서 보여지지 않는 시간이라 할지라도 그 하루, 한 달, 진짜 1년 동안 살아가는 데 있어서 그 안 좋은 기운을 우리가 다 흡수를 사는 사람에게 한해서는 다 흡수를 시킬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되면 건강이 좋아지지는 않겠죠. 그래서 빛이 안 들어오고 환기가 안 돼서 공기순환이 안 되는 집은 들어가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저층이라고 다 나쁜 건 아닌데요. 저층이 주는 그런 기운이 굉장히 무거워요. 땅 바로 위에, 그러니까 1층, 2층이죠. 요 정도의 터들은 굉장히 자기가 가지고 있는 무게가 무겁고, 그리고 기운이 맥이, 수맥을 이미 베이스에 깔고 있기 때문에 이런 집을 선호를 할 때는 아이들이 많은 집 막 뛰고 들고 뛰고 막 진짜 정신 사납고 이렇게 위층에서 영향을 받지 않으려면 1층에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가격 대비를 봤을 때 이제 그쪽 집을 선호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저층이 가지고 있는 특징 중에 하나는 수맥이 굉장히 세요. 그러다 보니까 진짜 이 저층을 골라서 갈 때 백사장에서 진주 찾듯이 그렇게 해서 나랑 맞는 집을 찾아서 가야 돼. 되게 어렵죠. 정말 100군데를 훑었는데도 그 100군데 중에 나하고 맞지 않는 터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수맥이 굉장히 세고, 수맥이 센 거를 어떻게 아냐고 하냐면은 집을 딱 들어갔을 때 뭔가가 자도 자도 자고 일어나는 상쾌함을 유발시켜야 되는데, 상쾌함이라기보다는 처지죠. 처지고, 그리고 비가 오거나 눈이 오거나 아니면은 우중충한 날씨가 있고 구름 낀 날씨가 될 때는 처져요. 같이 집이 그 정도의 무게를 갖고 있기 때문에 거기 살고 있는 사람도 영향을 100% 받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그런 수맥이 있어 없어라고 느끼는 것보다는 고층에서도 수맥이 있는 집이 있어요. 그래서 그 수맥을 모를 때는 차단을 하는 방법도 있지만, 그 수맥 차단을 할 때는 풍수 인테리어만으로도 얼마든지 차단이 가능한데, 이런 저층이 가지고 있는 힘이라는 게 생기보다는 굉장히 무게가 있어서 이 밑에서 잡아 끌어당기는 이 힘이 굉장히 있기 때문에 여기에 들어갈 때는 반드시 막 몸이 아프거나 막 수술을 앞두고 있거나 면역력이 좀 떨어지거나, 그리고 아이들에 있어서도 약간 좀 예민하고 감성적이고 좀 민감한 사람들은 저층을 선호하면 안 돼요. 그래서 굳이 굳이 부득이 저층을 들어가려고 할 때는 반드시 물어보고 움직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터라는 거는 나하고 맞는 터가 있어요. 내가 아무리 사주가 세고 기가 세고 남달리 본인 자체가 아, 나는 웬만한 것들은 전부 다 누를 수 있을 정도의 기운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나보다 더한 터를 들어가게 되면 그 터에서 눌림 현상을 받게 되면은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운을 장악시키고 내 모든 운을 막는 힘이 그 터에서 발생을 하기 때문에 그런 터들은 솔직히 전문가에게 터에 있어서만큼은 아, 이 선생님이 정말 뛰어나고 그리고 왜 들어가지 말아야 되는지, 그리고 이 터를 들어갔을 때 우리에게 주는 득과 실이 뭐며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이렇게 어드바이스를 해줄 수 있는 선생님을 선택해서 그 선생님하고 같이 터를 고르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사가면 안 되는 집 중에 하나는 집을 들어갔을 때 있어서 막 곰팡이가 좀 자주 피고, 그리고 막 비가 오거나 할 때 그 벽 쪽에 막 그런 것들이 생겨지는 그런 집은 솔직히 우리에게 있어서는, 거기 사는 사람에게 있어서는 좋은 기운을 뿜어내는 집이 아니에요. 그래서 처음에는 몰랐는데 살다가 보니 그런 현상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런 부분들도 좀 보완을 빨리빨리 하든지, 아니면 그런 것 보여진다면은, 아, 그 집 자체는 베이스에 이미 깔고 가야 되는 것 중에 하나는, 아, 집이 좀 기운이라던가 안 좋은 것이 서려 있기 때문에 우리한테는 조금 내가 가서 가격 대비 들어가고 싶다 하더라도 살짝은 패스를 시키는 것이 좋겠죠. 이사 가면 안 되는 집 중에는 되게 여러 부류가 있겠지만, 산소, 그러니까 산소 근처, 묘 근처, 아니면 뭐 예를 들어서 뭐 장례식장 근처, 아니면 뭐 굉장히 어두컴컴한 집인 길가인데 길가에 이렇게 붙어있는 그런 집들은 터 자체가 아무래도 양기보다는 음기에 관련된 그런 기운을 머금고 있기 때문에 이런 집을 들어갈 때는 한번 물어보고, 그리고 왜 들어가지 말아야 되는지, 그리고 우리가 들어갈 때 이 집에서 어떤 영향을 받고 그리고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를 정확히 체크를 해보고 들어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사를 갈 때는 반드시 내 운에 있어서 이동운이 있는지 그리고 문서운이 있는지를 확인을 하고, 문서운도 있고 이동운도 있는데 들어가는 곳이 전부 다 정말 다 하나부터 열까지 맞는다라고 한다면은 금상첨화가 될 수 있겠지만, 내가 이동운도 있고 문서운도 있는데 다 좋은데 들어가는 터가 우리하고 완전히 반대된 성향을 가지고 있는 터는 절대로 들어가시면 안 되겠죠. 들어가서 생겨지는 현상 자체는 인간적으로 사람들이 어떻게 나한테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을까라는 그 시점부터 시작해서 금전, 가족 간의 어떤 반려자, 직장, 자녀, 여러 가지 마찰이 계속 생기는데 그 집에서 나갈 때까지 생겨요. 자, 그리고 이사를 가면 안 되는 집 중에 하나는 이 부분은 여러분들은 잘 모를 거예요. 들어갔을 때 오, 되게 빛도 잘 들어오고, 그리고 막 조망도 너무 좋고, 그리고 모든 방을 다 비추는데 그런 집을 다 누구나 100명 중에 99명은 오, 이 집으로 가자고 갈 거예요. 그런데 들어갔더니 갑자기 막 몸에 칼을 대고 다치고 피를 보고 안 좋은 일이 일어나고 막 금전운이 막히고 사람하고 있어서 되는 노릇이 하나도 없는 그런 집이, 원인을 딱 꼽자면 삼살방이라는 건데, 이 삼살방은 사람이 들어가서 살 수 없는 집을 표현하고 세 개의 살이 존재를 하는 방이라는 뜻입니다. 살은 죽일 살의 한자를 쓰기 때문에 사람이 죽어서 나와야 되는 집이기 때문에, 자, 더러는 대개 삼살방을 이라는 거를 그냥 이치적으로 봤을 때 여러분들이 지나가다가 되게 으스스하고 수상하고 좀 약간 기분이 조금 찝찝하다라고 하는 집은 들어가기 외관부터 시작해서 내관 자체도 그런 기운이 돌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삼살방 같은 경우는 솔직히 평범하게 보이는데도 정말 우리에게 있어서 우리에게 일반적인 눈을 가진 평범한 사람들에게서는 보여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런 삼살방을 확인을 할 때는 반드시 반드시 물어보고 확인하고, 그리고 왜 안 되는지, 그리고 부득이하게 정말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라면 이 삼살방이 가지고 있는 그 원천적인 힘을 차단을 하고 들어가시는 것을 저는 추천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 힘 중에는 모든 무속인 선생님들마다 각자의 포지션이 있고 각자의 종목이라는 게 있는데, 이제 저는 터를 되게 중요시하게 생각을 하고, 그리고 그 터로 인해서 발생을 하는 여러 가지 현상과 마찰들을 막 경험하고 공부하고 겪어보고 경험하고 공부하고 이거를 계속 수차례 오다 보니까 이제 정말로 진짜 번지수 하나만을 딱 들었을 때 그런 것들을 감지하는 것들이 되게 깊어졌는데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상담을 하고 싶은데 비용 때문에 좀 부담감을 느끼신다면 그냥 그 영상 속 번호로 선생님 제가 이사 가려고 하는데 이 집도 한 번만 봐주세요 하고 주소만이라도 보내놔주시면 제가 그 부분에 있어서는 답변을 얼마든지 해드릴 테니까 아무리 아무리 급해도 집만큼은 서두르지 말고 천천히 선택을 해서 그곳에 가서 좋은 일, 행복하고 건강하게 지내는 것이 가장 인생에 있어서 즐거운 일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준비했고요. 아무튼 12월 달에 이제 한 달 남았는데 2023년 12월 달 행복하게 마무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건강하게 되세요. 안녕히 계세요.